진하나, 이야기.
호빈이의 첫 임무. 호빈이는 본인의 술식을 사용해 주령을 퇴치하려고 했지만 술식을 사용하는 순간 반경 일 킬로미터 안에 있던 모든 생명체들은 공포에 떨며 자결하기 시작했지. 모든 사람들이 공포술식으로 인해 괴로워할 때 주령들은 그 사람들에게가 공포를 먹으며 더욱 강해졌지.
그럼 준비하자.
응?
뭘?
전쟁을 준비해야지.
달!
응?
너 전쟁을 하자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알고 말한 거야?
어?
우리랑 같이 전쟁을 두 번이나 겪었으면서 전쟁을 하자는 말을 어떻게 그렇게 쉽게 할 수 있어?
아,
우리가 얼마나 많은 희생을 겪었는데 어떻게 그 말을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냐고.
라테야.
진짜, 진짜 실망이야, 달.
그럼 나도 하나만 묻자. 넌 모든 학생들을 잃고 싶은 거야?
어?
그들이 원하는 건 전쟁이야. 우리가 하기 싫다고 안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그래도 전쟁으로 또 누군가를 잃는다면.
맞지. 이럴 수도 있지. 근데 전쟁을 준비하자는 건 그 피해를 최소화하자는 거야.
어?
그들은 우리의 위치를 이미 알고 있어. 근데 우린 그들의 위치를 모르지.
아, 어,
이 말은 그들은 언제든지 우리를 공격할 수 있다는 거고, 우린 언제든지 학생들을 잃을 수도 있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너야말로 정신 차려. 선생이 정신을 차려야 학생들을 지킬 테니까.
음.
에휴, 라테, 너무 기죽지 마. 너 마음 우리도 모르는 거 아니니까.
<laughs>
달, 넌 어디 가는 거야?
나? 난 지금 상황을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은지 조언 좀 구하러.
조언?
음,
아, 거기 가는 거구나.
맞아.
같이 가자.
어?
뭐, 나도 슬슬 이 검을 돌려주러 가야지.
<laughs> 그건 그렇네.
아,
라테, 기죽지 말고 정신 차려.
어,
간다. 양이 좀 챙겨주고.
<laughs> 하여간 달이랑 옥규 너무 현실적으로 말한다니까.
아니에요. 제가 짧게 생각했는걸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
네?
전쟁을 하지 않아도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을 수 있으니까.
전쟁을 하지 않고도요?
음, 꼭 전쟁을 해야 한다면 하는 게 맞지. 근데 전쟁은 최후의 수단일 뿐. 그 전까지 아무 피해 없이 끝낼 수 있다면 그 방법을 찾아야 하는 게 맞아.
<laughs>
그러니 너무 기죽지 마.
네, 선생님.
<laughs> 웃으니 보기 좋군.
아, 시원하네.
응? 시원하다고? 따뜻한데.
뭐?
어떻게 해야 시원한 거지? 주령은 온도를 반대로 느끼는 건가?
진짜 할 말을 잃게 하네.
뭔데?
시원하군.
네?
<laughs> 몸이 시원해질 정도로 피로가 풀린단 말이지.
아, 그런 거군요.
그나저나 둘이서 여기까지 오고 무슨 일이 있나 봐.
맞아.
무슨 일인지 설명해볼래?
주술사라 주령이 함께 다니며 우리를 노리고 있어.
주령과 주술사가 함께.
음,
흔치 않은 경우지만 너희처럼 주술사와 주령이 함께 다니는 건 드물게 볼 수 있지.
그래? 우리만 있는 게 아니었어?
<laughs> 너희만 있긴 주술사와 주령이 사랑도 할 수 있는걸.
어?
마음만 맞으면 주령이든 주술사든 상관없이 한편이 될 수 있다 이거지.
아,
그들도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기에 뭉쳤을 거고.
그렇지. 그게 우리를 죽이는 거고. 그럼 아빠,
어?
공포술식에 대해 아는 거 있어?
뭐?
아니, 주술고전에 퇴학당했던 학생이 있는데 그자가 주령들을 데리고 우리 앞에 나타나 전쟁 선포를 했거든.
그 전에 공포술식이라고 말한 거야?
응? 음.
하,
왜?
이 애비도 들었던 말을 해주겠구나.
어? 어.
주령이 처음 생기기 시작했을 무렵 공포술식을 가진 아이가 나타났지. 그 아이는 평범한 아이들이 울듯이 울음을 터뜨렸지만 울기만 하면 주변에 있는 모든 인간들은 공포에 떨어 자결하게 됐고 주령들은 그 공포를 먹으며 강해졌었지.
어, 어, 어.
다행히 공포술식을 가진 아이는 너무 어린 나이여서 선배 주령왕이 손쉽게 막을 수 있었지만 달, 네가 본 자의 나이는 못해도 스무 살 중후반이겠지?
음, 맞아.
그럼 정말 지금까지 겪었던 그 어느 전쟁보다 큰 책임이 따를 큰 전쟁이 될 거란다.
어? 그 정도라고?
어,
저, 그럼 저희는 뭐부터 해야 하죠?
전쟁이 나지 않게 그를 도발하지 않으며 그가 원하는 걸 이뤄줘야겠지.
뭐? 그가 원하는 건 우리의 죽음인데 우리가 죽으라는 거야?
이유 없이 죽이고 싶어하지 않을 거야. 분명 이유가 있겠지.
아, 아... 협상을 하는 게 최선이다.
맞단다.
알겠어.
하, 이번 일이 잘 풀려야 할 텐데.
주력. 주력의 기운.
가볼까?
어.
네.
음? 주력의 기운이 생각보다 좀 큰데.
공포술식으로 인해 만들어진 주령 같군.
제가 해결할게요.
아니야, 됐다.
네?
이번에 협상이 잘 되지 않는다면 어차피 일어날 전쟁. 그 전쟁에 늙은 아저씨도 참전하겠다.
네?
아, 아빠도?
이 애비가 우리 아들은 지켜야지.
아, 아빠.
아, 이 애비가 지면 되지 않는다는 걸 보여줄게.
어?
영역전개
어, 어, 어.
화천광골.